학교. 네. 지금 이제 막 새끼를 낳나 봐요. 14, 15, 16일. 오늘은 2014년. 아, 2015년, 2015년. 2015년 3월 16일. 네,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가율이랑.
안 보여.
예, 지금 이제 가율이랑 조심해, 너 다친다. 가율이랑 지금 여기 <laughs> 걸어 걸어 걸어서 지금 이렇게 소 보러 왔는데 방금 소를 낳나 봐요, 새끼 소를. 네, 계속 엄마 소가 소를 애기 소를 핥아주고 있어요. 아직 못 걸어요, 지금. 계속 계속 핥아주고 있어요. 엄마 소도 젖이 엄청 큰 것 좀 봐봐요. 우와. 얼마나 무거울까요? 아, 네, 뭐 오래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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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저렇게, 저렇게. 이제 일어나려고 하고 있어요. 네. 계속 계속 엄마 소가 애기 소를 핥아주고 있어요. 사랑해, 축복해, 태어나서 좋아. 네, 이렇게. 곧 일어나겠죠? 신기해요. 사람은 엄마랑 애기랑 탯줄이 연결돼 있는데 애들은 그냥 툭 튀어나오는 게. 네, 이게 좀 더 가까이 이렇게 보이네요. 네, 이렇게 계속 핥아주고 있어요. 아가야, 태어난 걸 축하해. 이제 빨리 일어나거라. 네, 우리 가율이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. 가율이 예쁜 소리 예쁘게 하지, 예쁘게. 엄마 봐보세요. 네, 이상입니다. 네, 빠바이.